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은 세라님과 교환한 후기 찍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렇게 핑크색 택배봉투에 왔고, 이렇게 지류인이 안전배송 부탁드려요. 항상 수고 많으십니다. 라는 문구도 적어주었고, 여기 도무송도 붙여주었고, 이렇게 우표도 붙여줬어요. 그리고 여기 보내요 류세라, 받아요 제이님이라고 적어주었습니다. 제일 먼저 보이는 wrapping지 믹스 30장부터 볼게요. 30장 들어있고 중복은 없고 도안 공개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30장 왔습니다. 다음은 요 붕어빵 봉투 묵직해요. 이거부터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무민 도무송 붙여줬어요. 안되겠다. <laughs> 그냥 칼로 뜯을게요. 먼저 이렇게 체크하라고 표시가 돼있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표시부터 하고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마테컷들 모음 있고, 떡메모지 믹스 50장도 있고, 인스믹스 40장도 있고, 이게 완전 깔끔하게 잘 포장해줬어요. 그럼 이제 소개해볼게요. 먼저 마테컷 모음. 대만 마테 생가치히로 행방불명. 헐 대박. 헐, 헐. 여기 가오나시도 보이네요. 이거 플라워 헤븐. 무민 오리지널 마테. 인스믹스 40장. 올투명 중복 없고 도안 공개 가능.
헐, 벌써부터 이쁨. 헐, 이거 레터링. 헐, 잘 쓸게요. 진짜 진짜 잘 쓸게요. 다음은 떡메 믹스 50장, 중복 소량 도안 공개 가능. 슬기로운 생활. 진짜 너무 다 이뻐요. 중복이 있어도 조금밖에 없고 진짜 너무너무 이쁘다. 잘 쓰도록 할게요. 다음 봉투예요. 완전 깔끔하게 포장해준 수분 꾸미기 DIY가 2개 왔어요. 잘 만들도록 할게요. 다음은 더샘 채도 2개. 이거는 싱그러운 오렌지고요. 이건 핑크 글리터라고 합니다. 마지막 봉투인 덤봉투.
조그만 티스푼 같은 다이소 티스푼을 주셨는데요. 여기에 마테컷 감을 때 유용함 이라 써있어요. 마테컷 감을 때도 유용한데 이 가루 같은 거 풀 때도 유용할 것 같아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트와인끈. 빨간색 초록색 약 1m. 와우, 크리스마스 분위기. 잘 쓰도록 할게요. 도일리 믹스 5종 다이소 방산? 아, 방산. 이 도일리 코리아 제품. 이만큼이나 주셨어요. 잘 쓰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저컬 인스믹스 50장. 저컬이 아닌 것 같은데? 중복 없고 도안 기대하지 마세요 라고 써있는데 그냥 봐도 괜찮은데? 뜯어볼게요. 아이고, 안 뜯. 우선 치킨이 있습니다. 엥, 저컬이 하나도 없는데? 햄버거. 저컬이 하나도 없어요. 자, 이렇게 15장 고컬들 왔어요. 잘 쓸게요. 지금까지 새라님과 교환한 후기 영상이었고 그럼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